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이월 십오일 지금 아침 일곱 시예요. 일곱 시 반이고 제가 영상을 일본에 나가야만 찍을 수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주제가 오늘 한국에서 이제 스키장을 갈 건데 친한 형이랑 같이 스키장 당일치기로 갈 거예요. 그러면 일단은 운전을 해야 돼서 이제 가가지고 다시 영상 찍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스키장 가기 전에 밥 좀 먹으려고 형이 밥 좀 먼저 먹자 그래서 밥 먹으러 왔습니다. 오! 여기 왔거든요. 양평해장국. 아, 먹어볼게요. 와, 야, 맛있겠는데? 아, 뜨거. 이야, 선지. 야, 선지 아낌없이 들어가 있네. 야, 선지 천엽이랑.
아,
와. 음. 와. 와. 배부르다. 안녕히 계세요. 형, 렌탈샵에서 만나자. 어. 자, 밥도 먹었겠다. 이제 저기 렌탈샵으로 가보겠습니다. 바람이 좀 분다. 그지?
음.
안녕하세요. 보드예요, 보드요.
저희 보시면 홈이 총 세 개 있어요.
네.
뒤쪽에 하나, 양쪽에 하나 하나.
네.
뒤에서부터 홈에 맞추셔서 소리 두 번, 앞쪽으로도 두 번.
네. 오, 네.
이러면 착용되신 거예요.
아, 네네네.
앞뒤로 확인 잘 해보시고 출발하시면 되고, 빼실 때는 바깥쪽에 레버 있죠.
네. 네. 네.
올리시고 앞쪽으로 나가주시기만 하면 돼요.
어, 아. 올리고 이렇게 앞으로. 아, 예, 알겠습니다. 어, 편하네요, 이거.
재밌게 타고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의류 매장이 어디예요?
의류매장은 이제 좌측으로 가셔서 핑크색 종이 보여주시면 돼요.
아, 아, 예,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근데 여기는 관리가 진짜 잘 돼 있다.
그치? 그치, 형, 이거 괜찮을 것 같지?
음. 근데 약간 상반되는 색도 괜찮아. 상의가 검정이면 하의가 흰색이거나 뭐 이런.
키 작아 보이잖아.
<laughs> 키가 작잖아.
아니, 그냥 작은데 이게 저는 이걸로.
네, 편하게 입어보시면 돼요.
아, 네.
안에 바지를 하나 더 입고 왔기 때문에 바로 벗으면 됩니다. 젖으니까. 네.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 위에서 보자고.
응?
형, 이따가 보자고.
어.
야! 형, 이따 봐. 도착했습니다. 근데 이 주차장이 일 주차장부터 사 주차장까지 있는데 우리 너무 멀리 왔다, 그지?
어.
<laughs> 야, 근데 진짜 안개가 심하다.
아니, 근데 너무 안 보인다.
고급이네.
이거 위험할 것 같은데?
경사가. 그니까 꽤나 위험할 것 같은데? 바로 중급으로 가보자. 칠, 팔 년 만인데. 아, 나 많이 넘어질 것 같은데? 네.
그거를 밖으로 빼야 돼, 희원아. 여기다, 얘를 여기다 걸 거야.
어떻게?
얘랑 다, 어, 발, 발이랑,
세워요.
이렇게?
아니, 반대로 발이랑 발 사이.
반대로.
아, 이렇게?
아, 아니요, 아니요, 세워요.
아니, 어, 얘를
응.
수직, 수직.
여기다 걸칠 거야. 이렇게 딱 걸 거야, 여기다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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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렇게?
예스, 어, 어, 어.
아.
걸어. 어, 어, 어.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칠 년, 칠, 팔 년 전에 이런 게 없었던 것 같은데?
칠십팔 년 전에도 있었어.
아, 그래?
어, 어.
아, 그랬구나.
어, 어.
착오가 있었구나, 내가. 여기가 중급이에요?
네, 여기가 중급이에요.
아.
첫 리프트부터 지산리조트 직원분이랑 같이 탈 확률 몇 프로래.
어. 그니까, 왜, 왜 같이 타신 거예요?
<laughs>
저요? 위에 올라가서 일해야죠.
아.
<laughs> 유튜브 이름 뭐예요?
일술남이요.
인, 일.
일. 술, 일본에서 술 마시는 남자.
일본에서 술 먹는 남자.
아, 구독 눌렀습니다.
일술남.
아, 감사합니다.
아.
<laughs> 어?
야, 희연아, 이거, 이거 빼.
뭘 빼? 이거?
어, 이제 올릴 거야.
됐어?
자, 잡고, 알지.
와, 근데 오늘 안개가 너무 심해서. <gasps> 야, 근데 여기 경사가 너무 빡센데? 큰일 났다. 혼자, 혼자만 따뜻하게 하겠다고 지금 이지랄을 해놨거든요? 저는 지금 이거요, 그냥. 오, 오. 야, 형, 여기 너무 빡세!
아니, 너가 너무 빨라, 지금.
어?
빨라서 내가 못 잡고 있어.
아, 진짜? 빨라? 아,
너 손 안 시려?
별로 안 싫어. 아, 근데 재밌다, 오랜만에 타니까.
아, 기다려봐.
아, 내 허리. 이번에는 진짜 최대한 안 넘어진다. 어, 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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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와, 아, 아, 힘들어. 너무 힘들다. 아, 근데 진짜 오랜만에 타니까 너무 재밌다. 지금 중급, 상급 타고 있거든요. 초급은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 타는데 여기가 딱인 것 같아요. 중상급. 이제 모두 다 탔고요. 점심 먹으러 갑니다. 와, 뼈해장국. 와, 와, 진짜 오랜만에 타니까 계속 타고 싶은데 몸이 안 따라주는 그 기분 알아?
어. 아니, 그러니까 나는 아까도 계속 아 이제 그만둬도 될 것 같은데 네가 너무 오랜만에 타서 만약에 너 여기 혼자 왔었으면 혼자 막 영상 찍으면서 사람들한테 말도 걸고 그렇게 할 생각이었어?
응. 아, 응. 혼자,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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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려고 했지. 근데, 근데 안, 혼자 안 오길 잘한 게, 그러니까 나는 아무래도 유튜브에서 좀 이제 여성분들이랑 이야기하는 걸 거의 대부분 보여주려고 하다 보니까, 보니까 여자끼리만 온 사람은 아예 없던데?
음, 어, 음, 음. 아니야. 그래도 제법 있었어.
있었다고? 왜 나만 못 봤어?
음.
커플이던데 다?
아, 그런가?
어, 다 커플이던데?
아니, 뭐, 그리고 뭐, 뭐야. 유튜브 같은 거 보면은 이제 막 너도 이제 막 모르는 사람한테 말 걸고 그런 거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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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나도 보면서 좀 궁금했는데 사실 네가 그 일어 일본어가 막 네이티브처럼 엄청 잘 되는 건 아니잖아.
응, 응. 그치, 아니지. 응,
보는 사람들도 좀 알 것 같은데
응.
그런 거 안 궁금해? 사람들이? 막 그 정도 일본어.
궁금해야지. 아, 그러니까 궁금해하다기보다는 사람들이 약간 어- 엄청 어렵게 생각하거든?
어.
형만 생각해도 어려울 것 같지 않아?
아, 나는 나는 사실 한국 사람한테도 나는 한국말을 잘 하지만 한국 사람한테 말 걸어가 친해지고 막 이러는 게 나는 뭐 내가 나이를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한국 사람들이랑도 하기가 그렇게 어려운데 일본인들에게 일본어로 다가가서 친해지는 뭐 그런 거 있잖아.
응, 응, 응. 모르는 사람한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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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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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난 그런 거 보면서
그러니까 그러면 내가 어차피 유튜브 찍고 있으니까 구독자분들도 보실 거 아니야. 많은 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내가 일본어를 지금 공부를 하고 있고 근데 거의 뭐 거의 뭐 유치원생, 초등학생 수준이니까 일본어. 근데 일본어를 전혀 못하더라도 그러니까 반대로 생각해 보는 거야. 우리나라에 우리가 있을 때 어떤 외국인이 와가지고 아니면 뭐 일본어든 중국어든 인사는 우리가 다 알잖아 보통.
어, 그치.
음. 그렇게 말 걸고 막 못하는 그 자국어로 막 이렇게 뭔가를 하려고 하고 아니 파파고를 켜서 하려고 하면 어때? 우리가 병신 취급해? 안 그러잖아.
음, 음,
귀엽고 알려주고 싶고 이런 느낌이잖아. 그러니까 일본어를 못해도 나도 그렇고 일본어를 못했던 아예 못했던 시절이 있을 거 아니야. 못해도 일단 가서 말을 걸어야 돼. 그리고 특히 일본이 유리한 점이 뭐냐면 한국인이라는 버프가 솔직히 일본에는 있어. 확실히 있어.
다, 어,
나는 오히려 일본어를 할 줄 알더라도 첫 인사를 안녕하세요로 했으면 좋겠어. 일본인들한테 말 걸 때.
한국말로?
어. 이게 왜냐면 개꿀팁인데 내가 이건 직접 내가 느낀 거거든.
어, 어.
클럽인가? 클럽에서 그랬나? 카, 그 영상에는 없는데 클럽에 뭐, 영상 안 된다 그래가지고.
아, 음성만 나오는?
아니 음성도 안 나와.
어, 그래?
아예 찍지를 못했어.
아, 그래. 어,
어, 그 클럽이 촬영이 안 된다고 그래서. 거기서 내가 일본어를 할 줄 아니까 일본어를 말을 걸었는데 되게 반응이 안 좋았던, 되게 막 그냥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쳐다봤던 이렇게 일, 어, 어, 여자애가 있었거든?
어, 일본 사람인 줄 알고. 어,
근데 내가 한국인인데 이렇게 하면서 말을 트니까 갑자기 표정이 바뀌는 거야.
어,
갑자기 입이 귀에 걸리면서 대답을 해주는 거야. 방금까지 정색을 했던 애가.
<laughs>
그러니까 아, 아 그럼 앞으로 내가 한국어로 차라리 인사는 한국어로 하고 그 다음에 말을 일본어로 해야겠다 해가지고 인사를 웬만하면 한국어로 하려고 해.
어, 일본에서도.
어, 그러면은 확실히 얘가 한국인이다, 그러니까 외국인이다 또는 한국인이다라는 거를 걔네가 인지하고 들어오다 보니까 관계가 되게 빨리 좋아지는 느낌? 왜냐면 내가 솔직히 말해서 얼굴도 막 어?
음,
잘생긴 편도 아니고 키도 작고 작은 편이고 되게 한국에서 평균 키도 안 되니까 솔직히 특출난 게 없는데 내 영상들 보면은 잘 놀고 다니잖아.
그렇지. 음,
물론 영상들 중에도 망친 날도 있는데 못 합석이 안 되거나 이제 일본인이랑 친해지지 못한 날도 있긴 하거든. 근데 그렇지 않은 날이 더 많단 말이야. 그러니까 나는 솔직히 나는 오사카를 제일 많이 갔고 뭐 나고야, 후쿠오카 다 갔는데 한국인 진짜 많이 보여.
어,
길거리나 어떤 술집이나 클럽이나 이런 데서 한국이 진짜 많이 보이는데 제일 답답한 게 뭐냐면 쳐다만 봐.
아,
그러니까 분명히 저, 저 한국인들이 저 여자를 원하는 것 같은데 쳐다만 보고 자기들끼리 속닥속닥만 거리고.
아, 뭘, 대, 아, 말을 안 걸고,
오, 근데 어차피 생각해봐. 내가 맨날 예전부터 하던 말 있잖아. 어차피 쟤랑 나는 남이야. 근데 내가 말을 걸어서 뺀지를 당하나, 아니 안 걸고 영원히 못 친해지나, 어차피 남이야 얘는. 그러니까 밑져야 본전이라는, 본전이라는 거야.
음,
그러니까 가서 말을 걸면 뭔가 이루어질 거라는 그 뒤가 기대되는 상황을 만들 수는 있는데 쳐다만 보고 있으면 뭐 만약에 본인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잘생기고 아, 진짜 일본 여성이 좋아하는 상이고 그러면은 기대해볼 만 하거든.
음,
그냥 있어도 말 거는 사람들 꽤 있거든.
음,
근데 나도 그게 아니고 나도 일본 가가지고 영상 찍을 때 아무 말 안 하고 옆에도 안 쳐다보고 말도 안 걸고 하잖아? 나 그날 계속 혼자야. 어.
아,
그러니까 내, 내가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하고 싶은 말은 일단 말 걸어라. 그리고 한국말로 해도 어차피 일본은 한류를 되게 좋아하고 한국을 좋아하고 아이돌을 좋아하고 이러다 보니까 안녕하세요 못 알아듣는 일본인은 한 명도 없거든 진짜.
음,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하고 내가 일본어를 할 수 있어?
음,
그러면은 뭐 바디랭귀지 같이 섞어가지고 말을 걸고, 일본어가 아예 안 돼?
어,
그럼 그 다음부터 그냥 안녕하세요 하고 그 파파고 켜서 계속 이렇게 대화하는 거야. 나도 처음에 일본 어 아예 못했을 때 그렇게 대화했어.
음. 그럼 일본에서도 그런 경우, 경험 있어? 그 뭐야, 말을 걸고 뭔가 안녕하세요 하고 너가 이제 기존에 했던 대로 했는데 좀 약간 일본인인데 쌀쌀맞게 대한다거나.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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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있지, 당연히 있지.
아, 있어? 막 좀 냉담하게 행동하는 거나 막 이런.
어, 당연히 있지. 특히 저기 오사카에서 그냥 아예 휴대폰 보시면서 어, 머리카락. 어, 휴대폰 보시면서 걸어가는데 내가 말을 걸잖아.
아,
그럼 쳐다라도 봐야 되는데 쳐다보지 않고 그냥 무시하고 가는 사람도 많았고. 응.
아, 거기는 약간 근데 그 오사카의 그 뭐라 그래? 헌팅 다리라 그러나? 큰 다리 있고 동그란 어, 그 뭐 달 마라톤 하는 어, 글리코상 있는 거기가 약간 헌팅의 메카 뭐 이런 거라고 들었거든.
어, 맞아, 맞아. 에비스. 어, 글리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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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그런 데서 말 걸면은 오히려 좀, 그러니까 이 말을 걸고 안녕하세요 하고 이렇게 가까워지려고 시도하는 것도 장소나 상황에 따라도 다 다를 수 있겠네.
거기서 헌팅 많이 해. 근데 오히려 그런 곳이 나아. 왠지 알아?
낫다고?
거기는 왜냐면 거기에 서 있는 여, 여자애들은 헌팅을 당하고 싶어서 서 있는 경우가 많아.
응. 어.
그래서 오히려 그런 데서 말 걸면 괜찮고,
아, 그러면 네가 지금까지 사람들한테 말 걸고 이렇게 친해지려고 시도를 했을 때 가장 반응이 좋았던 장소 뭐 이런 거 있잖아.
음, 음, 음. 아, 반응 좋았던 장소?
어,
어, 어. 어떤 특정 지역은 아니고, 나는 술집 안이 제일, 어, 어,
어, 술집 안에 시끄러운 데 말고 조용한 데.
어. 클럽에서는 내용 전달이 너무 안 돼.
아,
어. 그리고 클럽에서는 나 말고도 잘생기고 키 큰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 세상에.
그치.
그런 사람들도 뭐 즐비해 있기 때문에 굳이 내가 아니어도 되거든.
음,
근데 이제 술집에서는 같은 공간 안에 계속 같이 앉아 있잖아.
아,
옆에든 어디든. 얼굴 좀 익히고 말 걸면 뭐 그냥 편하게 가서. 그러니까 내가 아까 말한 것처럼 저 여자가 나한테 건배 안 해줄 걸 왜 겁내냐.
음.
어? 어차피 쟤랑 너는 남이다. 그 마인드만 가지고 있으면 안 될 게 없어. 진짜로.
그런 것도 있지 않을까? 약간 이 카메라 버프?
어, 카메라.
예, 카메라를 들고 있으니까 유튜버에 대한 이미지가 있을 거고 그런 게 조금 상호작용이 돼가지고 그 사람들이 너한테 조금 더 호의적으로 했던 건 아닐까?
음, 음, 음. 아, 아, 근데 그거도 나는 아니라고 생각하는 게, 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게, 오히려 영상에는 당연히 안 나왔지만 카메라 때문에 대화를 잘 하다가도 같이 혹시 인사 좀 해줄 수 있냐, 같이 찍어도 되겠냐 했는데 거기서 커트 당해가지고 안 되는 여자들 되게 많아.
아니라고? 음. 어. 아, 그래.
어, 되게 많아. 그래가지고 나온 사람, 나와준 사람들한테 되게 고맙고,
음, 그럼 오히려 카메라가 없을 때 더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올 수도 있겠다라는 의견이네.
어, 왜냐면 내가 유튜브를 안 할 때 일본을 갔었으니까 그때는 아무런 장애물 없이 말만 걸면, 말만 걸어서 대화만 이어나가면 같이 항상 놀았거든?
어. 음,
근데 카메라가 생기고 나서 그 한 난관을 한번 던져야 되잖아. 같이 찍어도 되겠냐?
어, 아, 그치.
어, 대화를 좀 하다가 찍어도 되, 어, 생긴 거지.
아, 숙제가 하나 더 생기는구나. 와이프도 한번 보내준다고 했는데 내가 아, 어, 한 번 더 갔다 오라고 했는데 내가 아, 여보 놔두고 어떻게 가.
일본? 음.
한마디 했는데 잘림.
아, 대화 단절이야? 그 다음에?
어, 어, 알았어 하고 끝나고.
<laughs> 아, 여보, 어떻게 누구, 그 말을 하지 말았어야 됐네.
어, 아, 아니 근데 이거는 세 번의 권유와 두 번의 거절은 미덕이잖아. 그래서 나도 근데 한 번의 권유와 한 번의 거절에서 끝났어.
음, 그치.
<laughs> 여보 그래도 희원이랑 희원이랑 한번 갔다 와 그래가지고 아, 나 그래도 여보 애들 보고 힘든데 어떻게 그래? 그러니까 어 알았어. <laughs> 너 그 뭐야 이제 영상 찍을 때 여자들이 위- 주로 나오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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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자들이랑 이제 주로 술 마시고 사실 카메라가 켜졌을 때는 뭐 건전하게 다트도 하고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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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술도 먹고. 근데 이게 일상에서는 일상에서는 이제 보통 남자랑 여자가 술 마시고 그렇게 오랫동안 같이 시간을 밖에서 보내고 사실 뭐 컨텐츠라고 하지만은 일상 일반적인 사람한테는 데이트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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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치? 이제 어찌 됐든 그렇게 오랫동안 시간을 같이 보내면 나 나도 우리 와이프도 같이 영상을 보면서 이제 우리들만의 추측을 또 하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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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제 카메라가 꺼지면 나름대로의 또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을 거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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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렇게 그 당연하지.
그런 게 궁금하다. 근데,
그래서 사실 그 술을 먹고 뭘 하고 그 이후에는 아무 일도 없었다.
응, 응. 카메라 뒤에 이야기?
그치? 아무 일도 없었다.
근데 그거는 궁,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엄청 많았고, 막 댓글에 보면 막 했네, 했어, 막 이런 댓글도 있고,
어, 어. <laughs> 어. 그 나랑 우리 와이프랑 영상 끝날 때마다 영상 보다가 아, 이 새끼 했네.
어,
<laughs> 했네. 이렇게 끝나. 그리고 항상 너 마지막에 영상 중에 몇 개에서도 술을 진짜 이- 완전 이빠이 먹어가지고 이를 그르치는 경우들 있잖아.
응. 아, 그치. 마트인 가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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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다 된 밥이 어딨어.
다 된 밥에 김희원 뿌리기 같은 다 된 밥에 일술남 뿌리기 뭐 그런 말 있잖아. 그- 그런 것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좀 궁금한 거지.
어.
아무래도 어,
근데 이거는 어차피 알아서 해석해서 다들 들으실 거니까 형도 그렇고 구독자, 그러니까 시청자들의 입장에서 열린 결말로 놔야 돼. 왜냐면, 어, 왜냐면 그래야 재밌잖아.
독전처럼.
그래야 재밌고 내가 그런 걸 얘기하면 어떤 뭐 무슨 일이 뭐 있었다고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그 사람들의 사생활을 어떻게 할 거야.
음. 아, 그치.
어, 어.
존중해줄 필요는 있지.
왜냐면 그 사람들도 나랑 인스타 친구인 사람들도 있고 이런데 그러니까 찾아보려면 어떻게든 찾아볼 수 있는 그렇게 되거든.
음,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그냥 본인이 보시고 어떻게 상상하든 상관없어.
자유다. 아, 그건 자유다.
어, 상, 그건 자유야. 근데 어, 거기까지. <laughs> 그냥 어떻게 상상하시든 자유다.
아, 근데 사실 이만큼 열려있던 결말을 조금 좁히는 것 같은 느낌은 있어.
응. 어, 어. 응. 근데 제가 이렇게 일본을 좋아하고 일본을 자꾸 가시라고 그러고 여행 가시라고 그러고 사람들이랑 친해지라고 그러고 하는 데는 또 이유가 다 있겠죠? 아무래도 그러니까 재밌으니까. 어, 그런 것 같아. 재밌고. 어.
어,
근데 내가 진짜 이건 얘기하고 싶었는데 진짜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어. 내가 구독자분들한테 내가 이제까지 이렇게 일곱 분이 계시잖아.
어떤,
일단 첫 번째 나왔던 노아부터 해가지고 아야노는 진짜 잠깐 나왔거든, 영상에.
어.
근데 어떻게 아시고 인스타를 찾아서 내 팔로우 목록을 뒤지셨나 봐.
아, 어,
근데 이게 한 분이 아니야. 여러 분이, 여러 명이 연락을 해. 거기다 대고.
디엠을?
어, 그래가지고
어, 방방바가 안 되네.
어, 만나자는 식으로 아, 가이드 해달라, 술 마시자.
어, 아, 아,
그러니까 제가 진짜 부탁드리고 싶은 게 직접 개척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그렇게 연락 오면은 그 여자애들이 다 저한테 보내거든요. 저랑 친하니까 스크린샷을 찍어서 보내는 애들도 있고, 이렇게 연락이 왔다, 어떻게 해야 되냐. 걔네들은 일반인이기 때문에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어.
그치.
근데 내가 스크린샷을 받아서 보잖아? 목적이 너무 다분해.
아,
그렇게 연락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이상한 사람으로밖에 안 보여. 그럼 이게 이미지만 떨어지시는 거야. 한국인에 대한, 그리고 그 분에 대한. 그리고 그게 뭐야. 그러니까 오히려 내 팔로우보다 노아 팔로우가 더 늘었어.
아,
내, 나는 팔로우 하지도 않으면서 여자만 찾아서 연락을 하시는 분들이 많다니까?
아, 노안, 아,
어, 아, 나도 얼마나 미안해. 왜냐면 나 믿고 촬영, 촬영 허락해주고 영상 같이 찍어줬는데 자꾸 이상한 연락이나 받게 하면 너무 미안하잖아.
그치. 영상에 나와줘.
아, 심지어는 잠깐 나왔던 애한테까지 찾아서 연락을 하시니까 그건 솔직히 너무 답답하지. 그러니까 그거는 진짜 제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게 그런 식의 연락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근데 이제 막 인스타 디엠도 이제 꽤 와, 나한테.
음, 음,
응원합니다. 잘 보고 있습니다. 그런 거 봐도 다 답장해드렸거든.
음,
좋아, 되게. 그냥 내가 뭐라고, 그냥 완전 일반인, 지금도 일반인이고 한데 그냥 누군가 나를 보고 응원하고 있다는 게 사실 되게 신기하고 좋지.
그치. 음. 그 일본 에이브이가 가지고 있는 그 컨텐츠들이 그 남성들이 가지고 있을 만한 성적 호기심이라던가 아니면은 그런 판타지들을 굉장히 다채롭게 채우잖아.
응, 응, 응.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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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약간 그런 데서도 좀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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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되게 다양하잖아. 그 일본 에이브이의 컨텐츠는.
특히 이제 뭐 온천 막 이런 데서 <laughs> 그런 것도.
그치. 어. 상상, 상상 이상의 것들이 너무 많으니까.
어, 어.
오구리 유나 같은.
오구라이 로구 라 유나.
오구라 유나.
어, 어. 오구리 슌이랑 오구라 유나를 합쳤네.
아, 어, 오구라 유나.
어.
우리 와이프도 오구라 유나 나오는 무슨 컨텐츠 보다가 나보고 얘 아냐고 물어봐서 모른다 그랬어.
응, 응.
<laughs> 아는데 잘 모르는 사람이야.
아, 잘 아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이 내적 친밀감은 우리 엄마보다 친하긴 한데 <laughs> 몰라.
나도 엄청 친해. 그 사람은 날 모르겠지만 안 친해. 그냥 내가 친하면 친한 거야.
너무 많은 걸 알고 있기도 하고.
음. 근데 그 사람은 내 코딱지 하나도 몰라.
너가 <laughs> 지구에 살고 있는지도 몰라.
<laughs> 나중에 진짜 유명해져서 기회가 된다면 꼭 같이 촬영해보고 싶어.
근데 오구라유나 얘기 나는 개인적으로 안 썼으면 좋겠어.
어?
안 썼으면 좋겠어.
뭘 안 써?
편집할 때.
왜?
그냥
어?
너무 많은 걸 말했어. 우리 와이프 나 오구라유나 모르는 줄 안다. 나 오늘 갑자기 일술남 영상 보는데 은지가 야 문지용 하면 나 이제 우리 와이프는 내 이름을 부르지 않아. 야 문지용 나오면 이제
<laughs> 야, 문지호.
모른다며 나오면은 이제 그때부터 나 할 말이 없어요. 방방바라고 방방바 해야지 방방바.
맞아, 방방 봐야지.
그래.
근데 형 진짜 고마워 오늘. 형 덕분에 나 진짜 혼자 혼자 왔으면 아마 카메라 꺼내지도 못했을 거야.
그치. 그치. 뭐,
너무 넘어지니까 이거 방수가 아예 안 되다 보니까.
너 혼자서 네 주머니에 넣었으면 이거 망가졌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마무리하고, 아, 나도 집 가서 좀 자야겠다.
그래.
좀 자고 저녁에 또 일정이 있으니까 가자.